삼 일차. 출근하는 사람들을 뒤로하고 저는 뛰러 갑니다. 근데 제가 나오기 직전까지 비가 덜 내렸는데 지금 비가 좀 많이 쏟아져요. 저 원래 스타의 거리에 가서 뛸 생각이었는데 구룡공원? 거기 가서 뛰어야겠어요. 비가 그치려나 좀? 네, 이정표에 배 모양이 저, 그려져 있고 뭐 거기 쫓아가는 거예요. 아, 저 페리월 써있네. 다 영어로 적혀 있어서 다 찾기 쉬워요. 여기가 퀵패스 하는 데고 막, 마카오인데? Excuse me, uh, I want to go 침사추이 스타의 거리.
T
스타의, 아, Avenue of Star?
喺邊度啊？過嚟，
어, wait a minute. I wanna go there.
西啊，新嚟呢度啦，呢個喺澳門喎，喺喺嗰個碼頭，澳門，yes，澳門，
에? 고마. 아, go there? 아, 아.
尖尖沙咀呢度要搭地鐵先過得去喎，地鐵喺度我下邊，尖沙咀喎，要搭地鐵喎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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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yeah，OK，thank you。
아, thank you. 드디어 스타페리 타는 곳을 파악했어요. 비도 그쳤고 딱 페리 타고 가서 도착하면은 뛰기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 블로그에 보니까 칠 번 승강장? 그리고 저 관람차가 보인댔는데 맞게 온 것 같아요. 점점 안개도 걷어지고 있고요. 그냥 여기서 뛰어도 되긴 하지만 그 뭐야? 그 분홍색 새 있잖아요. 홍학. 홍학이 보고 싶어요. 여기가 칠 번 승강장입니다. 스타페리 저기 써있어요. 가자마자 시간 딱 맞게 배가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침사추에 가는 방향 스타페리 타는 곳인가 봐요. 음, 옥토퍼스 카드를 꺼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좀 한참 뒤에 올 것 같죠? 사람들 이렇게 막 앉아있는 거 보니까? 아닌가? 땡 와인. 아, 이제 탈 수 있나 보다. 대박. 시간 딱 맞췄어요. 미쳤다. 이게 제가 탈 페리 같아요. 스타페리. 한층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 보겠어요. 아, 못 올라가나. 구룡공원 가는 길인데 명품 거리인가 봐요. 디올, 펜디, 샤넬 막 조금 민망한데요? 근데 이런 곳에 진짜 홍학이 있는 공원이 있다고? 너무 멋있죠? 와, 여기가 입구인가? 여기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맞나? 지도를 한번 보고 갈까요? 현위치. 아, 여기 지금 별표 있는데 제가 있는 것 같죠? 아, 일로 들어가도 되는 것 같네요. Swimming pool? 수영장이 있구나. 보면 홍학이 사는 곳은 이십삼 번에 있대요. 어, 저 여기서 직진하면 바로 홍학 볼 수 있거든요. 홍학을 먼저 보고 러닝을. 어머. 근데 도보가 비가 계속 왔다 그쳤다 해서 미끄럽네요. 대박! 찾았어요. 얘네 못 나나? 못 날겠죠? 몸집이 커서? 나나? 오, 나는구나. 아닌가? 나는 척하네. 오, 나는 척하지만 사실 물 위를 빠르게 걷는 중입니다. <laughs> 다 같이 왜 갑자기 <laughs> 날개를. 봐봐요. 빠르게 걸을 뿐. 발은 어, 빠지기도 하는데.
안 넘어진 척하죠? 아니, 진짜 생뚱맞게 있는 이 오리가 너무 귀여워요. 잠깐, 어머머머. 궁뎅이만 보여주지 마. 궁뎅이가 아니구나. 목을 돌린 거구나, 뒤로. 정체 모를 친구들 두 명이 더 있어요. 매출이 큰 버전 같죠? 여기 머리 스타일이 멋진 작은 새가 있어요. 어, 가네. 와, 멋지다. 길을 모르니까.
One unique, one special vibe.
우와, 거북이다. 거북이가 엄청 많아요. 오. 어, 다시 홍학 있는 데로 나왔네요? 새 구경 가야겠다. 여기 또 제가 아까 헤어스타일 멋지다고 했던 새 여기 사나봐요. 어, 진짜 새다.
No matter where you're from, all around the world,
우와. 왜 쇠사슬을 먹고 있는 거지?
it, it's just, it's one unique, one special vibe.
아, 뽀뽀하네. 아, 수영장인가 봐요. 아, 여기도 있구나. 저도 저거 껴서 같이 하면 안 되겠죠? 해볼까? 아.
여러분, 구룡공원? 여기는 볼 게 너무 많고 할 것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비가 와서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오늘 일 킬로미터밖에 못 뛰었어요. 일 킬로미터도 굉장히 천천히 뛰었는데, 근데 제가 일 킬로미터밖에 못 뛴 거는 이유가 있어요. 뭔가 여기가 구룡공원 안에 있는 수영장이거든요. 근데 수영장 앞에서 태극권 같은 걸 하더라고요, 모여서. 그래서 저도 껴서 러닝보다 그걸 해봐야겠다. 여기서 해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한번 체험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뛰면 좋겠는데 제가 핸드폰 충전을 안 하고 잤어요. <laughs> 그리고 카메라대도 이제 배터리가 나갔어요. 그 제가 잘 때 핸드폰 충전을 일부러 안 하고 잔 게 아니고 꽂고 잤는데 그 콘센트가 좀 뽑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도 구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다시 숙소로 갈 겁니다. 여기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쵸? 공원 앞에 베이크하우스가 또 있어요. 어, 여기서 한번 사 먹어봐야겠어요. 뭐가 다른가. Sold out인가?
White the egg we are sold out now.
아, 아.
You can order minimum six pieces minimum. And then the pick up time starts one thirty.
아. 아, 오케이.
Mm, mm. So okay,
Thank you. Thank you.